오늘 친구들한테 추천받은 게임 스타듀밸리 합니다. 새 게임. 언제나의 그거구만? 아니, 이런 게임 특징이지. 이름. 일단 남자라고. 이름 농사왕 김농사씨. 농장 이름. 아, 나 이런 이런 네이밍 잘 못하는데. 농장 이름을 아, 네이밍 센스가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뭔가 신박한 농장 이름이 생각이 안 나.
Don't even worry about it.
오케이. 무난하게 돈으로 합시다. 어?
어, 그리고 내 아주 소중한 손주에게
눌러야 넘어가나?
이 봉해진 편지 봉투를 주마.
오호, 나이스.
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열지 말고 기다려보거라. 이제 귀 기울여 들으렴. 만약 바쁜 삶의 부담에 짓눌린다는 느낌이 드는 날이 되면, 그리고 네 밝은 영혼이 커져가는 공허함 앞에 희미해져 간다면, 그렇게 된다면 말이다, 아이야. 이 선물을 열 준비가 된 거란다.
이제 할아버지는 좀 쉬어야겠구나.
뭐야 여기. <laughs> 아니 너무 회사가 <laughs> 와 독보적이다. 그냥 독보적이게 생겼다. 아하, 여기서 편지를 보고 보고 아. <laughs>
어허, 농사왕 김농사에게. 이걸 읽고 있다면 인생의 변화가 필요한 때구나. 내게도 오래전에 같은 일이 있었지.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잊었어. 다른 사람들과 자연과 하나 되어 지내는 삶을. 그래서 난 모든 걸 버리고 내가 진정 있어야 할 곳으로 떠났단다. 그곳의 증서를 여기에 동봉함. 내 자랑이자 기쁨. 도주불가 농장 스타듀밸리에 있단다. 남부 해안가 쪽이지. 이 새 인생을 시작하기에 완벽한 곳이야. 내게 그 무엇보다 소중한 선물이었고 이젠 네 거란다. 우리 가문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해줄 것이란 걸 알고 있다. 내 손주야. 오늘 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가.
추신, 루이스가 아직 살아있다면 내 안부도 전해주겠니? 이로 바로 가? 귀농하는 스토리구나. 굳이 취업 잘해가지고 돈 벌고 있으면서 귀농을? 뭐지? 이 친구. 안녕, 네가 농상 김농사구나. 난 로빈이라고 해. 우리 동네 목수야. 루이스 시장님께서 너를 데리고 농장으로 오라고 마중 보내셨어. 시장님은 이미 농장에서 정리하면서 기다리고 계셔. 농장은 이쪽이야. 나 따라오면 돼. 와, 뭐야 이거. <laughs> 여기가 바로 도주불가 농장이야. 으, <laughs> 어? 도시타노? 물론 잡초가 마구 자랐긴 하지만 그 밑에 좋은 땅이 있다고. 조금만 전념하면 금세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금세 정리 못할 것 같은데? 너무 많은데? 그리고 여기가 네 새 집이야. 이 사람이 루이스인가 보네. 맞네.
아하이, 새로 오신 농부. 환영하네. 난 루이스라고 해. 펠리컨 마을의 시장이지. 이제 다들 자네에 대해 물어보더군. 매일 누가 이사 오는 게 아니거든. 집안일만큼 큰일이야. 그래, 자네 할아버지의 옛 오두막으로 이사하는 거구만. 본집이야. 아주 소박하지.
소박? 뭐 그런 표현을 쓸 수도 있겠네요. 구리다는 게 더 맞는 표현이 아닌 것 같은데요.
무례하게! 로빈 말은 듣지 말게. 농사왕 김농사. 집을 업그레이드하게끔 바람 넣는 걸세.
흥.
여하튼 멀리서 왔으니 피곤하겠어. 좀 쉬게나. 내일은 마을도 돌아보고 주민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도 좋을 걸세. 마을 사람들도 좋아할 거야. 아, 깜빡할 뻔했네. 혹시 팔고 싶은 것이 있다면 이 상자에 두게. 다음에 내가 와서 가져가겠네. 그럼 행운을 비네.
게임이 저장되었습니다. 바로 시작이구만. 걷기 확인. 당신 욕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뭘, 뭘, 뭘. 아, 불 켜는 거고, 앉는 거랑, 일어나! 아, 밖에 보는 거랑, 티비랑, 일기예보. 구조입니다. 날씨, 뉴스, 연예 소식을 가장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의 일기예보입니다. 내일은 아름답고 화창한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운세. 아, 새로운 시청자를 감지했습니다. 젊은 남자인데 스타듀밸리에 있나요? 환영해요, 환영해요. 청년들의 기분이 오늘 좋습니다. 약간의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이건 뭐야? 오?
어, 파스님 씨앗 열다섯 개를 받았습니다. 시작하는데 도움이 될 걸세. 루이스 시장이.
바로 나가서? 와, 씨, 뭐야 이거.